안녕하십니까. 부산가톨릭평화방송 아나운서 김현지 리나입니다. 저는 지금 천주교 부산교구청에 나와 있는데요. 권지호 프란치스코 총대리 신부님과 인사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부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부산가톨릭평화방송 청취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부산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님의 성탄과 새해를 맞이하여 아기 예수님께서 가져오신 천상의 평화와 기쁨이 여러분 마음의 가정에 가득하기를 빕니다.
네, 신부님, 올 한 해는 참 힘들게 지낸 한 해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올해 맞이하는 성탄은 더 큰 의미로 다가올 것 같은데요. 우리 부산 교우분들께 성탄 인사도 해주시죠.
예, 올해가 참 어려운 한 해였습니다. 예, 우리가 박해 때도 계속했던 그 미사를 이번 코로나19 때문에 중단했던 정말 처음으로 우리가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죠. 이렇게 1년을 보내고 나서 우리가 느끼는 것은 우리가 이렇게 힘들고 답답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에 직면할수록 주님께서 더 가까이 오신다는 것입니다. 성탄은 예수님께서 천국에서 이 세상으로 이렇게 내려오신 것 아닙니까? 강생이죠. 그러니까 그것은 인간의 가장 그 깊은 고통까지, 가장 가난한 마음까지 내려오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1년을 어렵게 고통 속에 보낸 우리에게 아기 예수님이 더 깊이, 더 가까이 내려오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점에 있어서 여러분에게 축원을 드리고, 우리는 잘 느낄 수도 없을 수도 있지만 하느님께서 더 가까이 우리가 고통스럽고 힘들 때 더 깊이, 더 가까이 다가오신다는 것을 잘 알고 믿고 위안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부산교구는 내년 사목 지침을 신앙과 말씀의 해로 선포를 하셨는데요. 사목 지침에 맞게 교우들이 좀 더 알차게 살아갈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 우리 총대리 신부님께서 팁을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내년에 우리 부산교구 사목 그 지침이 신앙과 말씀입니다. 이것은 대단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올해 우리가 이 코로나19 때문에 미사도 좀 잘 못하고 한마디로 성당에 잘 가지 못하는 일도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죠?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 신앙생활이 조금 이렇게 위축이 된다 그럴까? 본의 아니게 이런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해서 성당에 가서 미사 참여하는 것이 자꾸 이렇게 제동이 걸리는 거죠. 그러면 우리 신앙생활이 이것으로서 자꾸 위축이 되고 극단적으로 끝나는 것인가? 그렇지는 않습니다. 기원전 6세기경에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었습니다. 거기 바빌론 제국이라는 큰 나라로부터 침략을 당해서 이스라엘이 망한 거죠. 이스라엘 왕국이 망한 거죠. 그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이 신앙생활을 못했습니까? 어떤 면에서는 성전을 중심으로 하는 신앙생활이 불가능해졌습니다. 왜? 성전이 없어졌으니까 제사를 드릴 수가 없죠. 하느님께 기도를 드릴 수가 없어요. 성전에 가서 기도를 드리는 기도를 못 드리고 제사를 못 바쳤죠. 그런데 아마 가장 큰 그 변혁이라 그럴까 방향 전환이 이때 일어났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이 유배로 이렇게 가가지고 각 그 자기들이 사는 고을마다 회당, 시나고가를 지었어요. 그럼 거기에서 뭘 했느냐? 하느님의 말씀을 공부하기 시작한 겁니다. 율법을 공부한 것이죠. 즉 성전을 중심으로 하던 제사를 바치고 하던, 그 우리로 보면 이제 성사 중심이죠. 성전을 중심으로 하던 그 신앙생활에서 말씀 중심으로 이 신앙생활이 옮겨졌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성당에 가서 모이고 미사하고 하는 그 성체를, 미사를 중심으로 하는 신앙생활이 자꾸 어려워질 때 우리는 역설적으로 하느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신부님들도 그렇고 신자들에게 계속 강조하는 것이 성서를 읽어야 된다. 성독을 해야 된다. 하느님 말씀을 재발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집에서 할 수 있습니다. 예, 신구약을 읽을 수 있고 묵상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우리 신앙생활이 거의 대부분 신부님들도 그렇고 신자들도 그렇고 거의 성사 중심입니다. 예, 미사 참여하면 내 의무가 끝났다. 내 신앙생활 얼반 다 된 걸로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신앙생활의 뿌리는 말씀입니다. 하느님 말씀입니다. 말씀으로부터 믿음의 은총이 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말씀과 신앙과 말씀에 있어서 제가 신자들에게 특별히 당부하고 싶은 것은 매일 밥 먹듯이 일정한 시간에 30분, 1시간 정도 하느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 하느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한 것을 구체적으로 자기 삶에 좀 실천하는 말씀 중심의 신앙생활에 그 변화가 왔으면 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것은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큰 어려움이고 위기이지만 동시에 큰 기회입니다. 우리가 방향을 바꿀. 그러니까 많은 신자들이 매일 미사 참여 못 하거든요. 실제로 아나운서 가십니까? 매일 미사 못 가잖아요. 출근해야 되고 일해야 되고. 그런데 집에서 매일 성경 읽을 수 있습니다. 예, 바로 그것입니다. 예, 매일 성경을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속적으로 믿음의 은총을 받게 되고 믿음이 성장하게 됩니다. 이 중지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믿음이 성장하게 됩니다. 이런 그 변화가 오기를 바라고, 그래서 우리 신자들에게 정말 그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것이 좀 이렇게 습관화 됐으면 좋겠습니다. 꼭 무슨 성경 뭐 읽기 대회를 하고 쓰기를 하고 이렇게 이제 그런 그 행사를 하는 것은 그만큼 우리가 성경을 안 읽기 때문인데요. 예, 반대급부적으로 그렇잖아요. 성경을 안 읽기 때문에 그런 이제 성경 읽으라고 그런 이벤트를 하는 건데, 그런 것을 다 떠나서 정말 매일, 예, 이렇게 성경을 읽는 것이 습관화되었고, 저는 매일 아침에 1시간 정도, 물론 미사도 하고 성무일도도 바치지만 매일 1시간 정도 성경을 반드시 읽습니다. 제가 여행을 갈 때도 성경을 꼭 가지고 갑니다. 예, 심지어 설악산, 지리산 같은데 등산을 가더라도 산에 가더라도 성경은 가져갈 수 있잖아요. 성경 가져갑니다. 예, 성경 읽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이 제 어떤 신앙생활의 미사와 함께, 예, 중심을 이룬다고 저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자들에게 이런 미사 중심, 성체 중심에서 말씀 중심으로 하면 균형을 잡게 됩니다. 이제 예, 성체와 말씀이 어떻게 보면 두 기둥이죠. 예, 교회를 떠받치고 있는 두 기둥. 우리는 너무 이제 한쪽으로, 성사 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으니까 이제 다시 이렇게 회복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적극 그래서 내년에 그 신앙과 말씀의 해가 이렇게 깊은 의미를 지니고 우리에게 많은 은총을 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신부님의 말씀을 들으니까 위기를 기회로라는 말이 더 생각이 나는데요.
예. 예.
마지막으로 부산가톨릭 평화방송이 복음 전파의 도구 역할을 잘 할 수 있도록 응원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리가 처음에 이제 제가 생각나는데 그때 정명주 주교님, 예, 전전 주교님 교구장께서 오셔서 이 평화방송을 설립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에 대한 사제총회를 열었습니다.
네.
제 생각에 한 두 번 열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오리온대 그 그래서 이제 결정을 했는데 그때 참 찬반이 있었지만 결국 우리 부산의 부산교구에 평화방송을 설립하기로 한 결정적인 것이 이 평화방송 하나가 본당 몇 개 짓는 것보다 훨씬 더 효과적이다. 복음 전파하는데 이런 사명감으로 신부님들이 다 동의를 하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 이번에 코로나 때를 이렇게 보면 평화방송의 그 위력이 드러납니다. 예. TV나 라디오를 통해서 미사에 참여하고 묵주기도 드리고 이것은 대단한 영향력을 끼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평화방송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느님의 말씀을 접하고 성당에 나오기를 바라고 또 우리 신자들에게 제가 특별히 부탁하고 싶은 것은 좀 후원을 좀 많이 해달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종교 방송이 옛날처럼 조금 다릅니다. 이제 여건이 굉장히 제도, 뭐 자세한 이야기는 할 수 없지만 여건이 많이 바뀌고 제도가 바뀌기 때문에 이렇게 광고비라든지 이 수입이 조금 주는 게 아니라 확 줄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하나의 어떻게 보면 조직이기 때문에 조직을 이렇게 끌고 가기 위해서는 비용이 필요하죠. 그래서 우리 신자들께서 블루 프렌즈라든지 또 여러 가지 방법으로 평화방송을 많이 도와주시고, 또 헌금해 주시고 가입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신부님의 응원에 힘입어서 부산가톨릭 평화방송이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네, 오늘은 부산교구의 총대리 권지호 프란치스코 신부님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신부님, 오늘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